안녕하세요. 생존스쿨 코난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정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좀 전에 이 자동차 에어 필터를 잘라서 이 부직포를 분리해냈죠. 이 에어 필터 프레임에서 이 여과지만 분리를 했습니다. 기종에 따라서는 더 쉽게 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, 이런 격자 프레임이 없는 경우 같은 경우 더 이제 쉽게 할 수가 있겠죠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정수를 할 것이냐. 아주 방법이 쉽습니다. 자, 이 페트병만 있으면 되는데요. 자, 그리고 만약 아무것도 없다면은 양말 같은 것들 벗어갖고 이 주둥이에다가 잘 쑤셔 넣어주면은 이게 이제 필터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. 양말 혹은 여자 스타킹 같은 경우도 이 구멍에다가 집어넣어 주면은 어느 정도 이 입자들을 흡착을 해갖고 할 수가 있죠. 저도 이렇게 꽉 끼도록 자, 이렇게 틈이 없이 꽉 끼도록 이렇게 이제 필터, 담배 입에 무는 그 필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줍니다. 여기 지저분한 게 보이죠? 낙엽도 떠 있고 흙탕물, 일반적으로 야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오염된 물이죠.
자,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물이 정수가 돼갖고 떨어지는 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정수기 필터랑 똑같아요. 보이시나요? 필터를 제가 지금 빨리 하느라고 사실은 약간 좀 꼼꼼히 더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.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위에 거에 비교해서 이 맑은 색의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완벽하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 가진 자원으로 이 주위에 있는 자원 혹은 이제 폐기물들 이용해 갖고 최소한의 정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이죠. 자, 어느 정도 한 컵이 모여졌기 때문에 옆에 오염도를 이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딱 보면은 탁도가 상당히 차이가 나죠. 그러니까 한 번만 해갖고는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새 필터를 교체를 해갖고 두 번, 세 번 정도 해주시면은 좋아요.
제 핸드폰 터지니? 예, 그것도 한번 지도 한번
물 잘 떨어지네요, 여기. 뚝뚝뚝뚝.
꽂혀져.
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